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동영상이 더 가치 있는 내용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아파트의 모양과 구조는 단순히 벽과 기둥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사람들이 어떤 삶을 꿈꾸고 어떤 공간을 바람직하게 여기는가를 드러내는 하나의 거울입니다. 높은 탑처럼 솟아오른 타워형의 건축은 마치 하늘을 향해 직선으로 뻗은 나무와도 같지만 넓게 펼쳐진 판상형의 구조는 들판 위에 바람결 따라 드리운 숲의 그늘과도 같습니다. 사람들은 그 두 가지 형태 속에서 각기 다른 안식을 찾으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드러나는 것은 여전히 판상형의 공간이 주는 안정과 따스함에 대한 선호입니다. 판상형은 햇살과 바람이 드나드는 길을 넓게 열어둡니다. 동쪽에서 떠오른 빛이 거실 깊숙이 들어오고 서쪽으로 기울어가는 해가 집안의 벽을 노랗게 물들일 때 삶은 자연과 더 가까워집니다. 계절마다 달라지는 빛과 바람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판상형의 구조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사계절의 리듬을 함께 호흡하는 작은 우주가 됩니다. 반면 타워형은 화려하게 솟아오른 모습으로 도시의 하늘을 장식하지만 때로는 빛과 바람의 자유로운 흐름을 막아두는 탓에 자연과의 조화보다는 구조적 효율에 가까운 인상을 줍니다. 사람들이 판상형을 선호하는 것은 단순한 습관이나 시장의 흐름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삶의 경험이 전해준 본능과도 같은 선택입니다. 넓게 펼쳐진 거실 창 너머로 사계절을 바라보고 창문을 열었을 때 서로 다른 공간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교차하는 그 순간 우리는 공간이 단순히 머무는 장소를 넘어 삶의 품격을 담는 그릇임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경험이 쌓이고 전해지면서 판상형의 가치는 단순한 건축 구조를 넘어서는 삶의 철학으로 자리 잡습니다. 집값의 흐름 또한 이러한 선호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반영합니다. 선호가 모이고 그 선호가 꾸준히 유지될 때 그 흐름은 결국 가격의 차이로 드러나게 됩니다. 마치 넓은 강물이 작은 개울을 품으며 큰 바다로 나아가듯 판상형을 향한 사람들의 지속적인 마음은 집값이라는 사회적 현상 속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그것은 단순히 재산의 가치가 오르는 일이 아니라 사람들이 여전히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을 품은 삶을 더 귀하게 여기고 있음을 증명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삶은 늘 변화를 겪습니다. 도시의 모습도 시대마다 바뀌고 건축의 방식도 진화합니다. 그러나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빛과 바람, 그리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의 본능적 바람입니다. 판상형은 바로 그 바람을 충족시켜주는 공간이기에 오랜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많은 이들이 그 안에서 편안함을 찾습니다. 중년의 삶은 이미 많은 풍경을 지나온 시간입니다. 화려한 것보다 안정과 여유를 중시하게 되고 겉모습보다 본질의 가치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중년의 눈으로 판상형 아파트를 바라보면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마음의 안식처로 다가옵니다.
아이들이 뛰놀던 거실, 사계절의 빛을 담아낸 창가, 바람이 스며들어 마음을 식히던 순간들이 쌓여 한편의 서정시처럼 남습니다. 이러한 기억과 경험이야말로 집의 가치를 결정하는 진짜 이유이며 그것이 곧 선호의 뿌리가 됩니다. 타워형의 웅장함은 도시의 하늘을 수놓지만 판상형의 잔잔함은 삶의 하루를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사람들은 화려한 전망보다도 창문을 열었을 때 들어오는 바람의 선선함을 기억하고 계절마다 달라지는 햇살의 각도를 마음에 새깁니다. 그러한 일상의 순간들이야말로 집값이라는 숫자보다 더 깊은 가치를 만들어내며 결국 시장조차도 그 마음의 무게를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값이 오르고 내리는 것은 단순한 경제 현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원하는 삶의 풍경이 자리합니다. 판상형의 가치가 꾸준히 높아지는 이유는 사람들이 단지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삶의 근본적인 안식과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빛이 드는 집, 바람이 흐르는 집, 사계절이 스며드는 집을 향한 그 바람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연은 늘 우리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고 바람은 계절마다 방향을 달리하며 불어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삶을 배웁니다. 판상형 아파트는 이러한 자연의 흐름을 닮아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평면의 구조가 아니라 인간이 자연의 질서 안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그 선호가 지속되고 집값에까지 그 영향이 이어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삶의 깊이를 이해하는 이들은 압니다. 진정한 가치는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조용히 마음을 감싸는 평안에 있다는 것을. 판상형의 공간이 주는 안정은 바로 그 평안을 담아내며 그것은 곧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더욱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사람들은 결국 자신이 머무는 공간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며 그 의미가 빛과 바람 속에서 더욱 선명해질 때 집의 가치는 자연스레 높아집니다. 봄은 언제나 희망의 계절입니다. 아직 완전히 녹지 않은 땅 위로 새싹이 돋아나고 바람은 차가우면서도 그 속에 부드러운 온기를 품습니다. 판상형의 집에서 맞는 봄은 다릅니다. 창을 열면 양쪽에서 바람이 교차하고 햇살이 거실 깊숙이 들어와 마음까지 환히 밝힙니다. 삶이란 결국 이처럼 작은 순간들 속에서 빛을 찾는 과정이며 그 빛을 품은 공간이야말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타워형의 높은 층에서도 봄은 다가오지만 바람과 빛의 결이 온전히 스며들지 못할 때 삶은 계절과의 호흡을 놓치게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그러한 차이를 알아차리고 자연과 더 가까운 공간을 선택합니다. 여름은 무성한 초록의 계절입니다.
햇살이 강하게 내리쬐고 바람은 종종 뜨겁게 불어옵니다. 판상형 아파트는 여름의 기운을 흡수하면서도 바람이 드나드는 길을 넓게 열어 더위 속에서도 집안의 시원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아이들이 거실에서 뛰놀고 창가에 앉아 책을 읽는 순간마다 공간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삶을 품는 그늘이 됩니다. 반면 빛과 바람의 통로가 좁아진 구조에서는 여름의 무게가 온전히 집안에 머무르게 되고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불편함을 기억합니다. 그 작은 불편함이 쌓이고 전해지면서 선호의 흐름은 점차 선명한 차이로 이어집니다. 가을은 성찰의 계절입니다. 나무는 잎을 떨구어 다시금 뿌리에 집중하고 하늘은 높아져 우리의 마음을 깊게 만듭니다. 판상형 집의 창을 통해 바라본 가을은 계절의 농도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기울어지며 거실을 금빛으로 물들이고 창밖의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리며 시를 읊듯 노래합니다. 이러한 풍경 속에서 우리는 삶의 본질을 다시금 묻게 됩니다. 결국 집은 그저 머무는 곳이 아니라 인생을 비추는 창이며 가족의 시간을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사람들이 집을 선택할 때 단순히 외형적 화려함보다 판상형의 안정과 여유를 찾는 이유는 바로 이런 깊은 성찰의 순간들이 쌓여 인생의 의미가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겨울은 고요와 인내의 계절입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판상형의 집은 바람길이 있어 공기가 정체되지 않고 따뜻한 햇살이 낮은 각도로 집안에 스며듭니다. 창문 너머로 눈이 쌓이는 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삶의 쉼표를 느낍니다. 타워형의 높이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웅장하다면 판상형의 창에서 바라보는 겨울은 소박하면서도 따뜻합니다. 바로 그 소박함이 마음의 안정을 주고 그것이 곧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집값의 차이는 바로 이 작은 차이들에서 비롯되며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뚜렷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판상형을 선호하는 것은 단순히 구조적 편리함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연과 함께 살아가려는 본능적인 선택이자 삶의 본질을 추구하는 철학적 태도입니다. 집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장소가 아니라 마음을 가꾸고 인생을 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집값의 상승은 단순히 경제 논리로만 설명할 수 없는 사람들의 삶의 가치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중년의 시선에서 바라보면 이 차이는 더욱 선명합니다. 젊은 날에는 화려함과 높이에 끌리기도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 안정과 여유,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가 무엇보다 소중해집니다. 아이들이 자라 떠나간 뒤에도 부부가 함께 맞이하는 하루의 빛과 바람이 삶의 중심이 됩니다. 판상형의 집은 그러한 일상을 담아내며 그것이 곧 삶의 품격으로 이어집니다. 집값이 오르는 현상은 결국 많은 사람들이 같은 가치를 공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삶의 철학을 담은 공간은 단순한 건축을 넘어선 예술입니다. 판상형의 구조는 빛과 바람을 담아내는 하나의 그림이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시와도 같습니다. 시간은 흘러도 그런 공간의 가치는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 판상형을 찾아 나서고 그 선호는 집값이라는 숫자로도 확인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가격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공간이 선물하는 삶의 충만함에 있습니다. 결국 판상형 아파트의 지속적인 선호와 집값 상승은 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동영상이 더 가치 있는 내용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봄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아직 차가운 기운이 남아있어도 땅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싹이 움트고 있습니다. 판상형의 집에서 맞는 봄은 조금 더 특별합니다. 바람은 양쪽 창을 통해 자연스럽게 교차하며 흐르고 햇살은 깊은 거실까지 스며들어 사람들의 마음까지 밝게 비춥니다. 아침마다 창을 열어 환한 공기를 맞이하는 순간 우리는 삶이 늘 새롭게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타워형의 높은 시야에서 바라보는 봄도 분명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풍경은 바깥에서만 존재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는 빛은 제한적이고 공기의 흐름은 단조롭습니다. 봄의 기운이 집안까지 완전히 스며들지 못할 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계절과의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자연을 더 가깝게 품을 수 있는 공간을 찾게 되고 그 선호가 모여 집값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여름은 생명의 계절입니다. 푸른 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라나고 태양은 가장 강렬한 빛을 쏟아냅니다. 판상형 아파트는 여름의 열기를 완전히 차단하지는 못하지만 바람이 드나드는 길이 넓기에 더위 속에서도 시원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아이들이 거실에서 뛰놀고 창가에 앉아 차가운 음료를 마시며 책을 읽는 순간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의 살아있는 쉼터가 됩니다. 반면 타워형에서는 여름의 열기가 벽에 갇혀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람은 제 길을 찾지 못하고 공기는 쉽게 답답해집니다. 작은 불편이지만 그것이 하루하루 쌓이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게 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험이 다시 선택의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선호의 차이는 이처럼 작고 섬세한 경험에서 비롯되어 결국 시장의 흐름을 바꿉니다. 가을은 우리에게 사유의 계절을 선물합니다. 나무들이 잎을 떨구며 자신의 뿌리로 돌아가듯 사람도 이 계절의 삶의 본질을 묻습니다. 판상형 집의 창으로 바라본 가을은 더욱 깊이 있는 풍경을 보여줍니다.
햇살은 부드럽게 기울며 거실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창밖의 나무들은 바람에 흔들리며 마치 시 한 편을 읊은 듯합니다. 이런 순간 속에서 사람은 자신이 살아온 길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길을 조용히 그려 나갑니다. 겨울은 고요와 내면의 시간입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판상형의 집은 공기가 막히지 않고 낮게 들어오는 햇살이 거실 깊숙이 퍼져 따뜻한 온기를 전합니다. 창밖에 흩날리는 눈송이를 바라보며 우리는 삶의 쉼표를 느끼고 그 속에서 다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타워형의 높은 전망이 웅장한 풍경을 보여준다 해도 그 안에서 느낄 수 있는 소박한 따뜻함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의 마음은 웅장함보다 따뜻함에 머물게 됩니다. 이렇듯 사계절을 품는 판상형 아파트는 단순한 건축을 넘어선 하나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자연의 질서를 거스르지 않고 받아들임으로써 사람들에게 삶의 균형과 안정을 선물합니다. 그 가치가 시간이 갈수록 선명해지고 집값의 흐름에도 그대로 반영되는 것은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사람들은 나이를 거듭할수록 삶에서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점점 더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젊은 날에는 화려한 외관이나 새로운 구조가 매력적으로 다가오지만 세월이 흐르면 마음이 머무는 집이란 결국 일상의 편안함과 안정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판상형 집에 대한 선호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향한 자연스러운 귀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햇살이 집 안으로 스며들고 바람이 거실을 가로지르는 단순한 구조가 왜 그토록 중요한가를 생각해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곧 삶의 리듬을 만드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일정한 리듬을 가진 집에서 사람은 더 건강하고 안정된 일상을 살아갑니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며 하루를 열고 저녁 바람이 창을 통해 스며들며 긴장을 풀어주는 순간 우리는 집이 단순히 벽과 천장의 조합이 아니라 삶의 박동을 함께하는 존재임을 느낍니다. 타워형 아파트가 가진 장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늘을 가까이 두고 도시의 불빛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경험은 현대 도시인에게 특별한 매력을 줍니다. 그러나 그 매력이 지속적인 삶의 만족으로 이어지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집이란 결국 매일의 피로를 풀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나누며 마음을 고요히 내려놓는 공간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점에서 볼 때 판상형은 단순히 구조적 차이 이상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값이 오르는 이유를 단순히 시장의 수요와 공급으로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 이면에는 삶에 대한 가치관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어떤 구조의 집을 더 선호하는가, 왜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서도 그 선택을 하는가, 그 답은 곧 인간이 본능적으로 추구하는 삶의 질에 있습니다. 중년의 시선으로 보면 이 흐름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삶의 절반을 지나오며 우리는 화려함보다 안정, 소유보다 쉼, 경쟁보다 조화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젊은 날에는 집을 단순히 자산으로만 바라보았다면 이제는 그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방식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람이 스며드는 거실, 사계절을 품은 창, 아이들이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공간은 그 어떤 투자 가치보다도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렇기에 판상형의 집값이 남다른 흐름을 이어가는 것은 단순한 시장의 움직임이 아니라 인생의 본질을 향한 사람들의 선택이 반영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집을 고른다는 것은 사실상 삶을 고르는 일입니다. 어떤 집에서 사느냐에 따라 하루의 시작과 끝이 달라지고 가족과 나누는 시간의 빛깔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집값의 흐름은 곧 사람들의 마음의 흐름이며 인생에서 무엇을 더 소중히 여기는가에 대한 집단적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을 바라보는 마음은 곧 자연을 바라보는 마음과 닮아 있습니다. 자연은 언제나 변함없이 존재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삶의 결이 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집도 그저 벽과 기둥의 구조물이지만 그 안에 담긴 빛과 바람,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이 모여 하나의 세계를 이룹니다. 판상형의 구조는 자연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 탁월합니다. 동쪽 창으로는 아침에 햇살이 들어오고 서쪽 창으로는 저녁의 빛이 기울며 하루의 순환을 알려줍니다. 남쪽으로 열린 창을 통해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고 북쪽 창은 고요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이런 균형 속에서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안정을 얻고 삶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집값의 흐름 속에서 판상형이 늘 남다른 상승세를 이어가는 이유는 단순히 환기나 채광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사람들이 삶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균형과 조화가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집이란 결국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과 같아 우리가 원하는 삶의 방향을 가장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타워형은 웅장한 외형과 도시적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지탱하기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소통이 줄어들수록 사람들의 내면에는 알 수 없는 공허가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들은 다시 판상형의 집을 찾고 그 선호가 이어지며 집값에도 고스란히 반영됩니다. 중년의 나이에 이르면 우리는 삶에서 겉모습보다 본질을 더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집의 외형이 아니라 그 안에서 흐르는 공기, 창으로 들어오는 빛, 그 속에서 가족과 나누는 순간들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삶이란 결국 작은 일상의 반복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기에 집은 화려하기보다 따뜻해야 하고 높기보다 안정되어야 하며 남들에게 보여주기보다 나와 가족이 편안히 머물 수 있어야 합니다. 판상형의 집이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이 단순하면서도 본질적인 진리에 있습니다. 집값이 남달리 오르는 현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제적 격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더 많은 이들이 판상형을 선택하고 그 가치를 존중할수록 사회 전체의 주거 문화도 조금씩 자연과 가까워지고 삶의 질을 향한 집단적 의식이 성숙해집니다. 집은 단순히 벽과 지붕이 아니라 사람이 하루를 열고 닫는 문이자 인생의 무대입니다. 그렇기에 어떤 구조에서 사느냐는 곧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와 맞닿아 있습니다. 판상형 아파트는 자연스럽게 열린 구조를 통해 삶의 리듬을 건강하게 이어주며 가족 간의 소통을 넓히고 계절의 변화를 품게 합니다. 햇살이 고르게 퍼지는 거실에서 아이들은 더 밝게 웃고 부모는 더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맞습니다. 바람이 막힘없이 드나드는 방에서 사람들은 작은 답답함 대신 자유로운 숨결을 느낍니다. 이런 사소해 보이는 차이가 사실은 인생의 질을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삶은 큰 사건보다 작은 습관과 감각의 누적 속에서 빚어지기 때문입니다. 타워형 아파트가 제공하는 시야는 웅장하고 화려하지만 그 안에 머무는 사람들의 생활은 종종 자연과의 연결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높은 층에서 내려다보는 도시는 화려하지만 땅에 닿는 햇살과 바람,